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영화 공조2의 주승원 PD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이렇게 무대 인사, 관객들 여러분들 오늘 많이 찾아주셔서 저희가 공조2를 대표해서 감독님과 주연 배우분들이 무대 인사를 준비했는데요. 이 자리에 나오실 때 힘찬 박수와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독님, 배우분들 입장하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공조2를 연출한 이석훈입니다. 네, 벌써 오늘 마지막 날이 됐는데 이 조금 위로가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극장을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남은 연휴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가득 채워주셨네요. 정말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주변 분들에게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연휴 즐겁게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민영 역의 임윤아입니다. 네. 이렇게 또 저희 공조2를 선택하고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주변 분들께 많이 얘기도 해주세요. N차 관람과 좋은 후기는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빠른 파리 잭입니다. 반갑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아, good, good, good. 저도 정말 재밌게 만들었습니다. 아주 좋은 배우들이랑 정말 재밌었습니다. 아, 정말 재밌었으면 한 번 더, 두 번 더 come with your family and friends, watch it one more time. Okay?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장명준 역의 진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네.
Good, good, good. <laughs> 네, 그래서 <laughs> 진짜 연휴의 마지막 날 많이 아쉬울 텐데 이 공조가 또 좀 그 아쉬운 마음을 싹 날려버렸는지 잘 모르겠는데 잘 보셨죠? 네, 다음 주에도 또 저희가 무대 인사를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은 분들께 또 공조2 보라고 많이 좀 소문 좀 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해진입니다. 예. 오늘 저희 무대 인사 첫 관이거든요, 여기가요. 예, 근데 왔더니 또 이렇게 많이 계시니까, 야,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뭐라고 표현을 못 하겠네요. 여튼간에 감사드리고, 와, 저분이 이렇게 계속, 저는 그렇게 망원경으로 안 보셔도 돼요. <laughs> 아이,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여하튼, 오늘 이제 남은 휴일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희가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공조2 굿즈를 준비를 했는데요. 예. 자리에 계시면 배우분들이 직접 전달드릴 테니까 달려나오지 마시고 앉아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마지막으로 다 같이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인사.